아, 화장품 없이 어떻게 살까? 특히 이 립글로스 말이야. 음, 정말 사도 사도 모자라. 하늘 아래 같은 색조는 없다고. 메디슨이 뭐 하는 거지? 어? 내 거는 저렇게 안 나오는데? 독약 맛이야. 그게 무슨 화장품이야? 시럽이라고. 요즘 식용 화장품이 유행이야. 이 메뉴 꽤 맛있어 보이네. 어, 안녕. 잘 왔어? 너 정말 멋져 보여. 메뉴 좀 볼래? 그래, 그러면 좋지. 우와, 여기 좀 덥네. 나만 그런가? 아니면 너도 더워? 음, 난 아무렇지도 않은데. 오, 이런, 나 여기 쪄 죽겠어. 땀이 너무 많이 나. 우, 훨씬 낫네. 오, 안 돼. 너무 역겨워. 눈치 못 채길 바래야지. 어, 그거 뭐야? 정말 반짝거리는데? <laughs> 와, 너 정말 많이 빛나네. 정말 창피해. 날 도와줄 수 있는 화장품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야, 잠깐만. 내 시계! 저거면 완전 되겠는데? 좋아, 내 콤팩트를 갖고 왔어. 그리고 이제 시계 숫자판을 가져왔지. 그냥 이걸 콤팩트 커버에 붙일 거야. 그리고 접착제가 필요해. 여기에 접착제를 약간, 그리고 여기에도. 다음은 시계줄이야. 이걸 콤팩트 위에 붙일 거야. 이제 내 비밀 콤팩트가 준비됐어. 좋아, 콤팩트야. 이 번들거리는 걸 잡아줄 때야. 이 데이트를 잘해볼 시간이 좀 있어. 약간만 더. 됐다. 휴. 오, 우와. 어떻게 한 거야? 너 너무 예뻐 보여.
We go again this year because
오야, 너 어때? 다시 바를 시간 충분해. 음, 조금만 더 발라야겠다. 어, 안 돼. 놓쳤다. 이런, 수업 곧 시작하겠어. 화장은 좀 이따가 해야겠어. 야, 잠깐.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멈춰. 딱 거기 있어. 규칙 알지? 교실에서는 화장 금지인 거. 어서 이제 내놔.
너도 서라. 너도 화장품 갖고 있어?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지?
어, 이거요? 그냥 딱 풀인데요?
좋아, 그건 괜찮아. 들어가 봐.
급하면 급한 대로 해야지. 야, 들어봐. 나한테 해결책이 있어. 딱 풀을 가져와서 풀을 제거했지. 그리고 나서 빈통이 생겼어. 그 말은 즉 다음 단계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지. 화장품을 꺼낼 시간이야. 다 쓰고 싶어서 계속 돌렸지. 그리고 그걸 뽑아냈어. 다음 단계는 딱풀통에 화장품을 넣는 거야. 딱 맞았어. 살짝 밀어 넣어줬지? 뚜껑만 다시 눌러주면 돼. 음, 뭐야? 내가 딱풀이 왜 필요해? 야, 내가 한 말 하나도 안 들었냐? 말도 안 돼. 너 대단해. 화장 마무리를 할 수 있겠다. 완벽해. 너무 고마워. 자, 뭐부터 먹어볼까? 다 맛있어 보이는데? 신난다. 저걸 다 혼자 먹을 셈인가? 저것 좀 봐. 우와. 메디슨. 응? 나도 하나만. 알았어. 이 오레오 다 네가 먹어. 고마워. 그리고 나는 복숭아 맛 젤리다. 왜 그래? 하나만. 진짜로? 뭐 이것쯤이야. 넌 정말 최고야. 그치만 아직 안 끝났지. 메디슨? 아휴, 또 왜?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저 눈을 어떻게 거절하냐고. 여기 있어. 블루베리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인데. 이제 내가 먹을 게 없잖아. 로지가 다 가져가 버렸어. 오늘은 운이 나쁘네. 잠깐! 풍선껌이 있었지? 맛있겠다. 응? 아무것도 아니야. 알았어. 이제 안전해. 이건 꼭 숨겨야겠다. 핸드크림을 사용해야겠어. 라벨을 바꾸면 될 거야. 핸드크림이 있으신가요? 스티커를 떼주세요. 그리고 껌 위에 붙여보세요. 껌일 거라곤 생각도 못할 거예요. 손이 건조하네? 로션을 좀 발라야겠어.
쟤가 뭐 하는 거지? 응? 그냥 로션이야. 좀 끈적거리긴 한데. 그래도 발라야지. 어, 그러던가. 세상에, 이걸 어떻게 떼어내지? 여기 가방 있으니까 검사하세요. 어디 보자. 좋아. 이상 없어. 들어가. 거기 잠깐 멈춰. 검사 좀 해보자. 어, 저건 뭐야? 코드 레드, 긴급 상황 발생. 얼른 데리고 나가요. 볼에다 화장품을 묻혀서 몰래 가지고 가려고 하다니. 안녕. 화장 좀 고쳐야지. 립스틱을 다시 발라야겠어. 귀여운 볼에 키스를 했더니 지워졌어. 아, 훨씬 낫다. 이봐, 나 어때? 예쁘다. 그거 어디서 났어? 짜잔! 립스틱 신발. 자, 한번 써봐. 뭐야? 화장품 금지? 어휴, 이건 최악이야. 락커에 넣어둬야지. 수업에 필요한 책들도 꺼내고. 어휴, 책이 너무 많아. 안 돼! 다 떨어뜨렸잖아! 허, 저것 좀 봐. 돈이야! 운도 좋지. 잠깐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두꺼운 책이 필요해. 그리고 책을 잘라야 하니까 가위도 필요해. 정말 귀여운 하트야. 내 컴팩트에 딱 맞는 크기지. 물론 다른 색깔들도 많이 있어. 정말 반짝이고 예뻐. 페이지에 그냥 붙여야겠어. 이 작은 거울도 필요할 거야. 정말 예뻐. 이제 다 됐어. 좋았어. 이제 수업 시간. 야, 너 정말 예쁘다. 화장을 해야지. 브러쉬 같은 건 필요 없어. 손가락으로도 괜찮아. 눈화장도 빼놓을 수 없지. 아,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우와, 정말 좋겠다. 나도 좀 써도 돼? 정말 고마워. 아무도 없겠지? 화장이나 해볼까? 규칙은 규칙이란다. 이리 내놔. 그림이나 그리렴. 어... 저기! 이거 물감으로 보이지? 화장품으로 채워보자고. 사이즈가 똑같거든. 아무도 모를 거야.
붓질 한 번이면 재미있는 메이크업 완성! 어때? 엄청나다! 끝! 자, 이제 너도 해봐. 우와, 신난다! 아, 이 수업 완전 지루해. 이게 뭐니? 세상에나. 너희 오늘 시험 좀 봐야겠다. 으, 분필 때문에 손이 너무 건조하네. 뭐 없나? 아, 여기 핸드크림이 있었지. 좀 불공평해 보이려나? 아, 됐다. 선생님, 제 로션 바르시는 거예요? 음, 큰일 났네. 세상에, 부끄러운 줄 아세요. 나도 인간이라고. 음, 안 되지, 안 돼. 아님, 몰래 움직여볼까? 어떻게 이 생각을 못했지? 여기 이 접착제. 내용물을 모두 비워야겠어. 아무도 안 보고 있겠지? 이제 비밀 제로다. 핸드크림이랑 접착제는 정말 분간이 안 된다니까. 끝났다. 아주 감쪽 같아. 이제 손이 촉촉해지겠지? 휴, 됐다. 벨라, 선생님이 뭘 바르는 걸까? 부드러워라. 한 번 더 발라볼까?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얘들아, 별일 없지? 수정 화장 좀 잠깐 해야겠다. 아, 데이비드잖아. 에바는 어디 가는 거지? 데이비드, 오늘 수학 시간에 너 엄청 똑똑하더라. 고마워, 에바. 왜 내가 아니라 에바인 거야? 지워지지 않잖아. 머리에도 묻었어. 이건 립스틱 다 네 탓이야. 잠깐만. 천재적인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비싼 돈을 주고 미용실에 갈 필요가 있을까? 다른 쪽도 잊으면 안 돼. 마지막 가닥만 마무리하면 끝! 완벽해. 이제 빗으로 머리를 빗어줄 거야. 전체적으로 잘 빗어줘야 하지. 끝! 이제 데이비드하고 얘기하러 가야겠어. 우와. 맞아. 나 오늘 예쁘지? 우와. 에바, 우리 나중에 얘기해. 기다려. 어. 내 머리는 왜 이렇게 심심한 거야? 메디슨, 키스해줘. 음.
어, 뭐였지? 그리고 그렇게 게임을 저장할 수 있었어. 어, 상상이었군. 뭐, 그래도 머리는 예뻐졌으니까. 미시시피 강은 아름다운 미네소타주의 작은 개울에서 시작됩니다. 어, 완전 늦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으면 좋겠다. 에바, 늦었잖니? 자리에 앉으렴. 네, 선생님. 미시시피 강의 수원으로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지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 에바는 누구랑 싸우기라도 하고 온 모습이네요. 안녕, 메디슨. 어, 안녕, 에바. 가엾은 에바. 도움이 필요할 거야. 에바, 이거 쓸래? 세상에, 나 완전 고릴라 같잖아. 머리를 만지면 좀 나아질 거야. 아니잖아. 여전히 똑같아. 아무도 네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거야. 기다려. 내가 도와줘야겠어. 에바, 이것 좀 봐. 여기 파우더도 있고 반짝이랑 글리터도 있고 파운데이션까지 있어. 내가 바로 네 메이크업 요정이야. 연필 정리함으로 시작할 수 있어. 서랍 안엔 카드보드지를 사용할 수 있지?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을 부어볼게. 이 칸엔 꽤 많은 양이 들어가네. 칸을 완벽하게 채워줘. 빨간 립 제품도 잊지 말고. 다음 칸에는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반짝이와 글리터를 넣고 맨 위엔 컨실러를 넣었어. 메이크업 도구도 필요하겠지? 스펀지는 여기에, 립글로스는 여기, 메이크업 브러쉬도 잘 맞네. 이제 위장을 해보자. 색연필이 모든 화장품을 가려줄 거야. 메디슨, 넌 생명의 은인이야. 화장을 시작해볼까? 컨실러는 꼭 필요하지. 파운데이션, 입술도 좀 바르고 눈도 잊어선 안 되지? 마무리 터치업. 고릴라 얼굴이 사라졌어. 메디슨, 정말 고마워. 천만에. 여러분!
연필은 제대로 가져왔겠지? 이럴 순 없어. 최악이야. 메디슨, 무슨 일이야? 대체 왜 그래? <laughs> 네가 직접 봐. <laughs> 영원히 끝내자니. 이렇게 울만도 하네. 근데 거울 좀 잠깐 봐봐. 화장이 다 무너졌잖아.
어, 끔찍해. 메디슨 정말 힘들겠다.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헉, 집에서 가져온 화장솜 있었지? 이거 쓸래? 너 다 가져. 화장 지울 때 사용해봐. 어, 그래야겠지? 눈 위에 올리면 돼? 응, 눈에 각각 하나씩. 그러면 짜잔! 이제 너구리 같은 다크서클이 없어졌네. 우와, 이 메이크업 좀 봐. 이제 다시 거울 좀 볼까? 우와, 진짜 다시 쌩쌩해졌어. 내 비밀 알려줄까? 이 비닐 파일 보이시죠? 세로로 길게 잘라주세요. 다 자른 후에 이렇게 열어주고 화장솜을 이렇게 두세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를 화장솜에 묻혀주세요. 그리고 다시 닫은 다음에 유산지를 접어서 비닐을 감싸주세요. 다음에는 유산지 위를 고데기로 다려서 밀봉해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종이를 제거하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휴대용 리무버 패드예요. 멋지다! 너 덕분에 살았어. 이따가 몇 개 더 써야겠다. 우와, 저거 진짜 심장은 아니지? 심장 얘기를 자꾸 하니까 너무 긴장돼. 어, 손톱을 삼킨 건가? 어, 거의 죽을 뻔했어. 이 손톱 위험하네. 내가 다 씹어먹기도 했고 말이야. 이것 좀 봐. 이러고 어떻게 밖을 다니지? 메디슨 왜 그래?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음, 내가 씹은 손톱 좀 봐. 으, 내가 도와줄게. 걱정 마. 선생님이 안 보고 있지? 내게 새 친구를 소개해줄게. 화이트? 해보기는 할게. 어, 이거 매니큐어야? 세상에나, 빨리 발라봐야겠다. 벌써 예뻐진 것 같아. 완벽해. 고마워. 이번 트릭을 위해서는 먼저 내용물을 비워주세요.
병을 다 비우고 난 후에 입구에 작은 깔때기를 놓고 좋아하는 색깔 매니큐어를 안에 부어주세요. 몇 분이면 됩니다. 깔때기를 빼고 뚜껑을 다시 닫아주세요. 최고로 쉬운 숨기기 꿀팁이네. 그리고 정말 멋져 보여. 다른 쪽 손도 해야지. 메디슨, 그거 매니큐어는 아니지? 여기가 네일 살롱인 줄 알아? 아, 조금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그치만 이건 그냥 화이트라고요. 음, 그러게. 자, 대동맥판으로 돌아가 보면. 애니 고마워. <laughs> 진짜야? 완전 웃기다. 어, 알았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우, 핸드폰 액정이 완전 더러워졌어. 얼굴도 엉망이 됐잖아. 흠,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는데. 으, 쟤 뭐 하는 거야? 아무도 안 보지? 계속하자. 음, 어딨지? 여기 분명 있을 텐데. 찾았다. 이거면 돼. 화장품을 바로 여기에 숨겨뒀거든. 전혀 어렵지도 않아. 화분에 원예용 폼을 넣고 뚜껑을 올리고 비닐도 올리면 끝! 이제 파우더 차례야. 파우더를 퍼내서 이 비닐 위에 잘 올리면 이미 깜짝 같아 보이지? 오케이. 이제 내 글루건을 사용해서 ip사귀 뒤에 접착제를 조금 바를 거야. 그리고 여기에 메이크업 스펀지를 붙이지. 그럼 이제 가짜 식물을 화분에 심어볼까? 구멍에 넣으면 끝! 이제 비상용 식물 화장품을 쓸 수 있어. 핸드폰 때문에 무너진 부분만 수정해야지. 훨씬 낫네. 어, 선생님 오셨다. 잠깐만, 제가 뭐 하는 거지? <laughs> 그냥 식물 구경 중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메이크업 수정 성공! 그녀는 그에게 파티에 가기 위해 샤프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너무 재미없어. 그의 아버지는 세상에, 선생님이 잠들었어. 그 분필은 별론데요. 완전 골아 떨어졌어. 지금이 수정 화장을 할 기회야. 빨리 해야지.
오, 딱 걸렸어. 음, 뭔가 음산한 기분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화장품 내놔. 으흐, 진짜 열받아. 화장품 압수가 즐거운 일은 아니지. 내가 비밀을 알려줄게. 맞아, 여기 파우더가 숨어있어. 음료수를 다 마시고 뒤집은 후에 바닥에 접착제를 가득 뿌렸어. 좋아. 그리고 붙이고 싶은 컴팩트를 고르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돼. 짜잔! 컵 아래에 잘 숨겨졌지? 진짜 제대로 속이려면 뚜껑도 필요해. 아직 안 끝났어. 파우더에 브러쉬가 빠지면 안 되지. 빨대를 반으로 가른 다음에 하나로 브러쉬 손잡이를 가리고 다른 반쪽을 아래로 놓으면 숨길 수 있어. 그리고 나서 뚜껑에 꽂아주면 돼. 와, 엄청난데? 필요할 때 꺼냈으면 되지. 수정 화장을 마무리해볼까? 잠깐, 무슨 일이지? 가까이서 봐야겠다. 음, 음료수는 마셔도 되긴 하지.
어, 이런 새 깜빵 동료가 생겼네. 이봐, 안녕. 와, 너 머리 정말 멋지다. 나도 저런 곱슬머리 하고 싶어. 쉬워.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그거 완전 할 수 있어. 쉬워 보이는데? 이제 해봐. 머리카락 한 가닥을 봉에 감기만 하면 돼. 잘하고 있어. 그렇게. 말도 안 돼. 완전 되네. 좀 더 해야지. 응, 이거면 충분히 길어. 와, 컬이 많아졌어. 너처럼. 우리 둘이 잘 어울린다. 아, 화장 안 하곤 참을 수가 없어. 다 됐어요. 좋아, 한번 해보자. 장난치는 겁니까? 전혀 안 되잖아. 이런, 미안해요. 이 열쇠가 필요할 거예요. 뭐라고? 비상사태야? 알겠어. 금방 갈게. 쉿, 야, 여기로 와. 어, 이런, 네가 여길 몰래 들어오다니. 봐, 열쇠에 립스틱이 붙어있어. 응, 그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야. 너무 예쁘다. 어, 온다. 좋아요. 열쇠 내놓으세요. 고마워요. 이제 가도 됩니다.
야, 잠시만. 이게 다 속임수였어? 저 열쇠 수리공 못 가게 잡아!
뭐, 적어도 립스틱은 좀 바를 수 있었네. 어서. 소용없어. 아, 교도관 온다.
수감자, 이건 너 거야.
예이, 고마워요. 잠깐, 이거 그냥 간식으로 가득한 거 아니야? 하지만 난 화장품을 갖고 싶은데. 아, 하나도 없어. 뭐, 적어도 이 책은 날 즐겁게 해주겠지. 말도 안 돼. 최고의 날이야. 처음에는 그냥 보통 책인 줄 알았는데 페이지에 구멍을 냈어. 그것도 귀여운 하트 모양으로. 그런 다음 하트 모양의 콤팩트를 넣어놨어. 그리고 너무 예쁘니까 책도 장식해놨어. 그리고 물론 반짝이 화장품도. 근데 책 표지로 다 숨겼어. 글리터 완전 오랜만이야. 너무 멋지다. 이제 다른 뺨에도 역대 최고의 책이야. 오늘은 이 공식들을 모두 해결해보겠어요. 공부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어휴, 시험 너무 싫어. 난 창의적인 일에 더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준비했죠. 어때요? 감쪽 같죠? 어느 책이나 가능해요. 페이지를 고르고 네모 모양으로 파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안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요. 작은 콤팩트가 딱 맞아요. 반짝이도 잊지 마세요. 브러쉬도요. 선생님, 딴 데 보세요. 여긴 볼 거 없어요. 지금이 기회야. 우! 오늘은 연보라색으로 해야지. 볼을 발그레하게 만들어줄 거야. 벌써 훨씬 나아졌어. 재밌는 부분은 바로 여기예요. 메이크업이 수학보다 훨씬 더 재밌어. 이 파란색이 내 눈에 잘 어울릴 거야. 예쁘지? 아직 걸리지 않았지? X의 값을 구하는 게 생각보다 복잡하네. 시간을 더 벌었어. 한 가지만 더 하면 돼. 우와. 어머, 이거 좀 창피하네. 마지막으로 입술. 나한테 딱 어울리는 색깔이야. 어떻게 생각해요? 좋아, 난 포기. 여태까지 내가 요리책을 보고 있었나? 좋아, 나한테 교과서 좀 빌려줄 사람? 이건 예상하지 못한 상황인데? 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 도대체 여기 얼마나 있어야 하는 거야? 난 별로 나쁜 짓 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화장품을 가져왔지? 이 몰골 좀 봐. 레오에게 전화해야겠다. 올리비아는 어디 있지? 올리비아? 화장품 사진? 내 공! 레오! 나 메시지 받았어. 아무도 없지? 자, 넌 정말 영웅이야. 엠? 꿈도 꾸지 마. 거의 성공할 뻔했는데. 안녕. 어휴, 그림도 안 그려져. 저거 레오야? 이게 바로 위장술이라는 거지. 자기가 투명인간인 줄 아는 거야? 얘가 정신이 나갔구나. 학생, 내가 눈이 멀었는 줄 알아? 선생님이 다 망쳤어. 어, 그래. 알았어. 또 왔어? 그래, 알았어. 당연하지. 전화 통화하는 게 아니잖아. 맙소사, 내 아이섀도우. 숟가락에 묻은 게 립스틱이야? 쟤는 절대 성공 못할 거야. 거의 다 됐어. 간식 먹는 건 괜찮죠? 그래. 역시나. 가져가. 립스틱이야! 나 어때? 사랑해. 네가 최고야. 다시 안으로 들어가야겠어. 나 정말 예뻐 보이겠지?